자리를 좀 옮겼어요. 아까 이제 해가 안 떴었는데 해가 금방 떴어요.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에요. 여기 토요일이어서 어, 사람이 별로 없긴 해요. 아침에 이제 생각을 못 하고서 아, 아침에 출근하는 풍경 한번 좀 담고 싶다. 그냥 영상 아니고 그냥 하고 싶다 했는데 지금 음, 주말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어, 노란 택시들 보이시나요? 어, 뉴욕에 왔을 때 처음에 왔을 때가 제가 한 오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어, 처음에 솔직히 딱 느꼈던 건 뭐였냐면 좀 지저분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너무 지저분하다. 어, 또 하나 느꼈던 건 뭐냐면 제가 저도 아무래도 서비스 쪽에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택시 기사분들이 흑인이 좀 많긴 해요. 굉장히 친절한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정말 친절하다. 어, 생각보다 어, 뉴욕은 생각보다 더럽고 친절하다. <laughs> 그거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정신없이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즐기고 여행하러 온 건 아니에요. 정말 여기 땅만 밟고 여기가 뉴욕이다 하고 이제 갔던 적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왔을 때는 어, 조금, 조금 시간 짬을 내서 관광을 좀 했어요. 근데 역시 여기도 사람이 굉장히 많고, 어, 높은 건물들이 웅장합니다. 굉장히 많고, 이제 그런 거를 느끼고 갔어요. 이번에는 진짜 솔직히 일만 하고 가야 돼요. 일만 하고 가야 돼서 아침에 제가 마침 갑자기 이렇게 출장 잡혔잖아요. 그래서 체력을 조금, 체력을 기르고 오느냐고 아침에 좀 많이 뛰었어요. 근데 확실히 여기도 뛰는 사람들 많아요. 좀 아까도 아까 뛰는 사람들 봤었죠. 어, 뛰시는 분들도 많고, 음, 운동하는 사람 어, 많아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뉴욕에서의 저의 느낌은 좀 지저분하긴 했습니다. 지저분하긴 했고, 그 다음에 어, 택시 운전사분들이 진짜 친절하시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확실히 아침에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렇게 세 가지를 느꼈었어요. 어, 이번에는 또 뭘 느끼고 갈지. 아, 제가 아침에 지금 한 시간 짬을 내서 일찍 일어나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남은 삼 일 동안 또 짬짬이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